케이터햄 슈퍼 세븐입니다. 아, 전시된 모델은 육이공 알 모델이네요. 보시다시피 케이터햄은 구성이 굉장히 단촐합니다. 필요한 것들만 들어가 있죠. 음, 타이어 사이즈는 일팔오 오일삼 사이즈네요. 아폰 타이어. 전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이번에 케이터햄을 보니까 대부분 아, 아본 타이어를 쓰더라고요. 야, 이거는 우리 탄 것보다는 약간 고급스럽습니다. 많이 고급스럽네. 사운드가 good이죠. 여기 고프로 mount가 끼워져 있는 걸로 봐선 좀 달리다 온 차 같으네요. <laughs> 음, 저희 탔던 차보다 훨씬 아, 편의 장치를 정리를 잘 해두고 사용자 인터페이스가 아, 뛰어나게 예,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. 제 기억으로 육, 육이공 알이면 케이터햄 기함이 아닐까 싶습니다. 그래도 슈퍼카 부스에 어, 케이터햄 슈퍼세븐.